촬영기, 나 소원 되기 싫어.
뭔 소리, 얼른 가서 싸워.
싫어, 안 살 거야.
Why?
번. 촬영기, 나 와이퍼 할 거야.
무슨 와이퍼를 해? 그냥 와이번 해.
싫어, 와이번이면 번호잖아.
와이번이 퍼놓으면 와이퍼도 되지.
싫어, 싫어. 와이리전로 할 거야.
그래, 좋아라, 좋아라. 근데 이건 와이야.
싫어, 싫어. Why?
와, 이번에 나랑 싸우면 어떻게 됨?
싫어, 싫어, 싫어. 워 죽음.